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은 뿌리가 같은 한 몸통입니다. 마치 하나의 먹이를 두고 머리끼리 아귀다툼하는 한 몸통 두 마리의 쌍두뱀처럼 상임위원장 자리와 국고보조금을 두고 다투고 있습니다. 꼼수 교섭단체를 만든다면 이는 양자 모두 민의를 거스리고 21대 국회의 정상적인 운영을 방해하는 몰염치한 행위입니다. 마치 하나의 먹이를 두고 머리끼리 아귀다툼하는 한 몸통 두 마리의 쌍두뱀처럼.
어느 NGO가 기부금 내역을 샅샅이 공개하느냐며 세부 지출 내역 공개를 거부했는데 회계 처리상의 오류를 인정한 만큼 떳떳하다면 세부 자료를 공개해야 합니다. 더불어시민당은 느닷없이 미래한국당의 사전기획 공모 의혹을 제기했는데 아직까지 아무런 근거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야말로 본질을 흐리는 전형적인 물타기이며 적반하장격입니다. 떳떳하다면 세부 자료를 공개해야 합니다.
정의당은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한 전 국민 재난지원금을 가장 먼저 이야기했고, 해고하지 않는 기업을 중심으로 지원하는 정의로운 위기 극복을 주장했습니다. 공룡이 된 여당이 개혁을 제대로 하는지 감시하고 압도적인 의석수에 취하지 않도록 유일한 진보야당인 정의당이 방향을 잡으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공룡이 된 여당이 개혁을 제대로 하는지 감시하고.